부자가 되는 길은 많지만 그 중에서도 첫 번째로는 끊임없는 노력이다. 부자가 된 사람들은 그들이 원하는 것을 위해 수많은 노력과 희생을 기울였다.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했다. 두 번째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투자가 필요하다. 돈을 모아 투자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어떻게 투자를 하는가이다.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투자로 자산을 불리고 늘려야 한다. 세 번째는 지식과 교육에 대한 투자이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을 끊임없이 성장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해 지식과 교육에 투자해야 한다. 또한 최신 트렌드와 시장 동향을 파악하고 이에 맞게 대응하는 능력도 중요하다. 네 번째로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는 것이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신을 믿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항상 긍정적으로 도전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부자가 되는데 필요한 것은 타인과의 협력과 연결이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혼자서 모든 것을 이루기 어렵다. 타인과의 협력을 통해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정보를 얻어야 부자가 될 수 있다.